뚜루릉 여보세요.
여보세요. 우리 배지가 총 몇 개지?
뚜루뚜루가 한 개고 우리가 두 개야.
오늘도 우리가 이길 거야!
오늘도 우리가 이길 거야.
화이팅!
누가 이기든지 화이팅!
고민이다.
고민이다, 고민.
오늘은 무슨 고민일까?
오늘 막 다이어트 고민. <laughs> 안녕하세요, 소희님. 어떤 고민으로 뚜루릉 상담소에 전화해 주셨나요?
친구 고민이에요.
친구 고민? 알 것 같은데.
뭔가 내가 생각하는 그거일 것 같아. 소희 친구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들이 고민하고 있는
얘들아, 왜 너네만 그걸 아는 거야?
뚜루뚜루 바로 그거야.
어? 바로 이게 고민이라고?
응, 외로운 거 소희 친구가 고민하는 게 바로 그거일 거야.
외로운 게 고민이라니 완전 처음 듣는 얘기야. 뚜루뚜루는 외로운 게 뭔지 잘 모르거든.
로봇은 외로운 걸 잘 모르나 봐.
이건 인간들의 고민인 것 같아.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홀수예요. 원래는 저를 포함해서 4명이서 친했는데 얼마 전에 친구 한 명이 전학 가게 되면서 3명이 되었어요.
네 명이서 다니다가 한 명이 전학 가거나 하면 빈자리가 많이 느껴져.
3명이 되다 보니까 둘둘씩 짝을 지어야 하는 날에는 제가 먼저 내가 혼자 앉을게 하고 배려해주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저는 늘 혼자가 되어 있고 그 친구들은 둘이 짝꿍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
근데 돌아가면서 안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돌아가면서 앉기엔 이미 늦은 것 같아.
오, 뚜루뚜루도 사랑이 말에 완전 공감해.
로봇도 공감할 수 있어?
당연하지. 완전 공감 다 느낄 수 있지. 박사님이 다 해놨어.
저희끼리 싸우거나 그러진 않는데 제 기분에 저는 점점 소외되어 가는 것 같고 두 친구는 점점 친해지는 것 같은데 다른 친구들이 봤을 때는 제가 따돌림 받는 것처럼 보일까봐 걱정이에요. 어떡하죠? 세 명이서 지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친구 관계는 너무 어려워.
홀수물에 끼다 보면 늘 한 명쯤은 소외받을 수밖에 없다고.
그래도 친하게 사이좋게 지내야지.
사춘기가 올 때쯤이면 친구 사이가 더 예민해진다고.
와, 얘들아, stop it, stop it, stop it. 우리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으면 어떡해.
그래, 우리가 얼른 해결해주자.
그래.
그럼 렛츠
Let's go!
고고싱!
너는 소외감 받거나 그런 적 없어?
응, 왜냐면 우리는 다 와 하면서 막 몰려다니거든.
우리끼리는 친하다고 하지만 내가 따로 있으면 다른 친구들이 내가 따돌림 받거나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건 오해하는 애들의 시선이 잘못된 거 아니야?
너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런 게 다 있어.
와우. 인간들의 세계는 정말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참 어렵다 어려워.
그럼 소희 친구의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셋이 아직까지 안 좋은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말 안 하면 친구들 사이가 더 멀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소외감을 받는다고 솔직히 말해보면 어때?
맞아, 바로 그거야.
오, 그럼 그거 어떻게 말하면 되는데?
이렇게.
내가 너 얼굴 그려줄게.
아, 너무 좋아. 뚜루뚜루 멋지게 그려줘.
알겠어.
그림 실력 완전 기대돼. 왕기대. 진짜 그림 잘 그린다. 우와, 부러워.
고마워.
얘들아, 있잖아. 나 고민이 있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장 박사님이 전학 가고 우리가 세 명이 됐잖아. 근데 둘씩 짝지어야 할 때 나 혼자 짝을 지어야 돼서 가끔 외롭다는 생각이 들어.
오, 띠용. 전혀 몰랐어, 사랑아.
난 사랑이 누나가 씩씩해서 우리를 배려해주는 거라고 생각했어.
처음엔 그랬는데 외롭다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
사랑아, 미안해. 그래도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일로 와.
사랑이 누나, 이런 말 하기 힘들었을 텐데 고마워. 오, 고민이 해결된 것 같은데?
아직 아니야. 좀 더 있어 봐봐.
오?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하나, 둘. 두 명씩 짝지어보세요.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를 하자. 어때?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사랑이 누나랑 나랑 짝!
아, 뚜루뚜루는 보자기밖에 못 되잖아.
그럼 다른 걸로 다시 정할까?
아니, 우리 박사님께서 이미 한 말은 치사하게 반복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
그럼 다음엔 다른 걸로 짝정하자. 콜!
콜! 우리 박사님이 그랬는데 우리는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엄청 많은 사람들이 계속 만나게 될 거라고 그러셨어. 그래서 친구들 간의 갈등도 잠시 스쳤다 지나가는 거라고.
그럼 친구 간의 갈등도 점점 사라진다는 거야?
응.
근데 갑자기 소외받는 느낌이 들면 외로워지잖아.
맞아, 뚜루뚜루, 너는 외로움 느껴본 적 없어?
나는 우리 박사님이 있잖아.
박사님이 짝꿍이랑 있을 때 너는 외로움 느껴본 적 없어?
아니, 전혀 없는데. 그리고 우리 박사님 헤어진 지 엄청 오래됐는데. 혼자가 되는 상황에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그냥 쿨하게 넘겨보는 건 어때?
쿨하게?
응, 쿨하게. 소외된다는 슬픈 생각은 말고 조금 더 주위를 둘러보고 다른 무리에서 혼자가 된 친구를 도와주는 쿨한 친구가 돼버리는 거지.
이렇게 쿨하게 생각하면 나머지 두 명의 친구들에게 소외받는 느낌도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을까?
오, 오늘 왠지 뚜루뚜루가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채민아, 눈치 챙겨.
근데 뚜루뚜루가 하는 거 뭐라고 하는지 알아?
정신승리?
아, 맞아! 정신승리! 우리 박사님이 제일 잘하는 거!
그럼 우리 한번 소희 친구의 선택을 한번 들어볼까?
좋아!
과연 소희 친구의 선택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랑 채민이의 솔루션대로 친구들에게 솔직하게 얘기해볼게요.
와!
아, 이럴 수가.
이겼다! 친구 사이에는 역시 솔직한 게 최고라니까.
친할수록 이야기를 많이 해서 문제점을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친구가 공감을 못 해준다면 친구가 될 수 있는지 다시 고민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나도 얼른 집에 가서 우리 박사님 짝꿍이랑 헤어져서 괜찮은 건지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봐야겠다.
맞아. 박사님 괜히 쓴 척하는 걸 수도 있어.
인정.
우리 삼촌 솔로인데 박사님에게 소개시켜줄까?
헉, 삼촌 몇 살이야? 박사님 연하 좋아해. 자, 얘들아, 여기 배지 여기 있어.
아싸, 배지다, 배지.
아싸! 오, 진짜야, 진짜.
그거 내가 저번에 물어봤는데 24K야. 진짜 금이라고.
아싸, 배지 추가! 벌써 배지가 3개야!
우리 다음 주에도 꼭 이기자. 내가 공부 좀 더 많이 해와야겠어.
그래.
뚜루뚜루도 공부 완전 많이 해올 거야. 다음 주에는 뚜루뚜루가 이길 거다.
우리가 이길 거다.
우리 이제 퇴근하러 가자. Let's go.
잠깐! 하나, 둘, 셋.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 좋아요 눌러줘.
좋아요 눌러줘.
댓글 남겨줘.
댓글 남겨줘.
악플 따윈
악플
악플 따윈 두렵지 않다네.
두렵지 않다네.
않다네. 따랑따랑. Let's
가자!
고고!
go.
친구들의 고민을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